안녕하세요. 약초엄마예요. 그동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는데도 영상을 많이 올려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제가 요즘 약초 채집을 하느라고 조금 바쁘게 보냈는데요. 오늘은 환우분들이 저희 집으로 방문 오신다고 하셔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 조금 멀리서 오시는 분들이신데요. 어머님과 아드님 두 분 모두 그동안 건선으로 고생을 많이 하셨다고 해요. 이런저런 약도 많이 써보셨고 또 한의원도 가보셨고 침도 맞아보셨고 또 체질 개선도 해보셨는데 별다른 효과를 보지 못하셨고 지금도 계속 진행 중이라고 하십니다. 참 그동안 얼마나 힘드셨을까요? 그래서 어머님이 하시는 말씀이 그동안 많은 치료를 받으셨지만 괜찮은가 싶으면 또 재발하고 괜찮은가 싶으면 또 재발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그동안 많이 힘드셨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제 약을 쓰시고 치료가 되었다는 얘기를 들으시고 오늘 저희 집으로 방문 오신다고 하시는데요. 사실 오늘 환우분들이 오시면 이렇게 촬영을 해서 영상에 올려드리려고 했는데요. 아드님이 아직 고등학생이라서 카메라 앞에 서는 걸 조금 부끄러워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촬영은 접고 그냥 치료 과정을 이렇게 영상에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저는 재미있게 말을 잘 못하는 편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약을 만들게 되어서 아토피나 건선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치료하는 사람이 되었는데요. 사람들 앞에 잘 나서지도 못하는 사람이 카메라 앞에서 얘기를 하려고 하니까 왠지 떨리고 말이 잘 안 나오려고 합니다. 이렇게 많이 서툴고 부족한 방송이지만 조금만 이해하시고요. 이렇게 봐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주위에 아토피나 건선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잊지 마시고 꼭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칠 건데요. 부족하지만 구독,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요. 주위 분들한테도 추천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